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요한이서 두 번째 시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절부터 봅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다. 자, 어떤 자들이 기쁜가? 어떤 자들이 기쁜가? 사도 요한에게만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도 기뻐하시겠죠. 자녀들 중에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기뻐한다. 하나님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기뻐한다. 그리고 부녀여, 교회들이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있는 것이라. 사랑하기를 부탁하고 있어요. 사랑하기를 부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 내가 기쁘다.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교회가 왕성할 때는 정말 많은 사람들로 넘쳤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또 이단들에 의해서 거짓 이단에 속아서 빠지고 또 세상 유혹에 빠져서 교회를 떠난 자들이 많았어요. 다시 세상의 유혹으로 돌아가는 자들도 많았고 거짓 이단에 빠져서 주님을 대적하는 자도 많았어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 받은 계명대로, 사도들이 가르친 계명대로, 예수님 가르친 말씀대로 진리 안에 서 있는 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끝까지 진리 안에 서 있는 자들. 내가 그들을 보니까 매우 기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매우 기쁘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는데요, 정말 여러 가지 유혹들이 많습니다. 우리를 신앙생활 잘하게 할 조건보다 신앙생활 못하게 할 조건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 할 이유보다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지 않을 이유가 훨씬 더 많아요. 내가 주일을 예배를 안 드릴 이유가 훨씬 더 많고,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을 이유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여전히 진리 안에서 행하고 여전히 주님과 함께하는 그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사도 요한이 기뻤겠냐 이 말이죠. 그래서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이 상황 속에서도 이단에게 빠지지 않고 세상의 유혹으로 돌아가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너희를 볼 때 내가 너무 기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부탁하기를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요한 1서에서 계속 보았지만 서로 사랑하자.
그런데요, 이 사랑은 만들어가는 겁니다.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절로 사랑되어집니까? 저절로 교회가 사랑하는 교회가 됩니까? 아닙니다. 사랑은요, 만들어가는 거예요. 서로 노력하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딱 만나서 처음 불꽃이 튀겨도 그게 계속 가려면 노력해야 돼요. 서로 잘못한 것이 있을 때 그것들 때로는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되고, 부족한 것들을 서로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오래 가는 거지. 처음 뭐 얼굴 이쁜 것, 아니면 뭐 외모가 잘생긴 거, 아니면 부유해서 사랑한 거, 이거 얼마나 갑니까? 그 사랑이 계속 가려면 서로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서로 사랑하려면 정말 만들어가는 거예요. 사랑은 만들어가는 거고 사랑은 노력하는 거예요. 젊은 남자 여자가 만나서 사랑해서 결혼한 것 같지만 그건 진실한 사랑이 아니죠. 사랑은 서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서로 신뢰하는 거고 서로 점점 이해해가는 거고. 그래서 서로 사랑하자 그랬는데 사랑은 노력해야 돼요. 교인들이 서로 노력해야 돼요. 서로 만들려고 노력해야 돼요. 서로 자기를 죽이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더 좋게 여긴단 말이죠. 그래야 사랑하는 공동체가 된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사랑이라는 것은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이거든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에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다 라고 표현하죠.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거. 뭐 새롭게 만든 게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에요. 당연히 해야 할 일. 그래서 사랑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새로 이제부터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옛날부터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율법시대부터 하나님께서 당연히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이제부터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은 뭐냐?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계명을 지키는. 말로만 사랑한 게 아니라 그 계명을 실제로 지켜 행하는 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보십시오. 부녀여, 내가 이제 너에게 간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다. 서로 사랑하자. 이 사랑하라는 것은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 헌신해야 되고 노력해야지 되는 거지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사랑이라는 것은 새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다 이 말이죠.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 행하라 하심이라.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며 사는 게 사랑이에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해야 되고 하나님의 계명에 따라 행하는 것이 사랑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 그랬는데 사랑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노력하는 것이고 사랑은 당연히 처음부터 말씀하신 것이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사랑은 말이 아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다. 여러분 백날 우리 보고 사랑한다고 말해 보십시오. 행동이 영 아니라면 누가 사랑한다는 것을 믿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지금 사랑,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다시 강조하고 있어요. 7절 또 하나 주제가 뭐냐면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제 교회가 공동체가 사랑하는 일이 참 중요해요. 서로 사랑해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가 많이 나왔어요. 사도 요한 당시에 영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 그래서 교회를 어지럽게 했습니다. 이런 적그리스도, 미혹하는 자가 많이 나왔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 이런 자가 바로 미혹하는 자고 적그리스도다 이 말이죠. 미혹하는 자고 적그리스도다. 그래서 당시에 영지주의, 율법주의, 영지주의는 이제 우리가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고, 이제 지식으로 알았기 때문에 영이 깨끗해졌기 때문에 육체야 좀 더럽혀지고 육체야 세상의 어떤 옛날 모습으로 죄악된 모습으로 좀 살아도 괜찮다, 구원 얻는다, 이런 잘못된 주장이고, 율법주의자들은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다시 예수를 믿어도 우리가 또다시 율법을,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바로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주로 이제 유대인들 입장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율법주의자들. 그래서 이들이 지금 왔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고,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에다가 무엇을 더하려는 자예요.
지금도요, 예수님 믿어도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 얻잖아요. 교회야 어디 교회를 다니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거예요. 교회에 다닌다고 구원 얻는 게 아닙니다. 큰 교회 아니고 작은 교회 다닌다고 구원 얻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어떤 특정한 교회를 다녀야 구원을 얻는다, 누구를 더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어떤 가르침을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 이건 잘못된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이단들을 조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해야 돼요. 이런 거짓된 이단들은요, 진리에다 물을 타요. 그리고 교회를 비방하고 자신들만이 진리라고 말해요. 그래서 교회는 이러한 진리를 지키는 일을 해야 돼요. 이단들로부터 교회를 지키는 일. 이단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예요. 그런데 이런 이단은 지금 요즘 흔치 않아요. 더 고급져 가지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면서 뭐를 하나 더 해요. 그 더한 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이단이에요. 그런데 이 이단에 빠지면 무엇을 잃습니까? 삼가 일한 것을 잃고 온전한 상을 못 받는다 이 말. 지금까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였는데 이단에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을 잃어버린다 이 말이죠. 그리고 온전한 상을 받아라. 온전한 상을 받아라. 하나님께서 내리실 상을 받으라 이 말이죠. 내가 신앙생활 잘하다가 이단에 빠지면 내가 수고했던 거 다 잃어버리잖아요. 그리고 상도 못 받고. 그래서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상을 받도록 이단에 빠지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스스로 삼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래서 미혹되는 자에게 빠져서 적그리스도에게 빠져서 그러한 손해를 보지 말라라고 당부를 합니다. 자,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냐. 자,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가 이단에 미혹되지 않아요. 근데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 자는, 말씀을 멀리하고 말씀에 따라 살지 않는 자는 우리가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없고 이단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진리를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어떤 잘못된 가르침으로 들어가 너희 집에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이니라. 이 말은 뭔 말이냐? 그들을 막 미워하란 이런 소리가 아니라요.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요. 나쁜 교훈을 가진 자가 어떤 의도로 우리 집에 들어오고 우리와 친하게 지내겠습니까? 의도는 딱 하나예요.
자기 편 만들려고 잘못된 진리를 가지고 미혹하려고 우리에게 친한 척하고 인사도 하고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거니까 너희가 그것을 알고도 그들을 집에를 들이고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그들과 교류를 한다면 너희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 말이죠. 그래서 이단들을 보고 그들이 욕심은 딱 하나죠. 바람은 우리를 속여 이단에 빠지려게 하려는 거예요. 12절 내가 너에게 쓸 것은 많으나 종이와 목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오히려 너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모든 것을 종이와 목으로 다 쓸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 교회에 가서 함께 말씀을 가르쳤으면 좋겠다. 이것이 너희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한 거 아니냐. 우리는 너희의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충만하게 받아서 기뻐하고. 자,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이것도 어떤 새로운 교회들이 너희 교회들에게 문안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2서에서 주장하는 것은 첫 번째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두 번째로 이단들에게 빠지지 말라. 너희가 이단에 미혹되면 너희가 지금까지 수고했던 거, 또 주를 위해서 일한 거 다 잃어버리고 상도 못 받지 않더냐. 그러므로 미혹된 자가 오거든 너희는 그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교류하지도 말라. 그들은 너희를 넘어지게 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너희가 말씀 안에 늘 거하라. 그것이 바로 이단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이서 두 번째 시간 우리 같이 보았습니다.